어, 단, 어, 댄, hello. 단이라고 해야 되나? Hello. 카페 five in one 지지 thank you. 안성한님 반갑습니다. 아니요, 병력 해주세요. Zealot 방어와 공격을 동시에. 자, 포토를 박으면은 상당히 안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결국 다 살리기는 힘들거든요. 한창훈님 반갑습니다. 자, 조금 렉이 좀 있네요. 자, 일단 구드론 spawning pool을 가줍니다. 어, 조금 왜 이렇게 느린 것 같지? 자, 상대 종족은 저그 테란 랜덤이네요. 파란색, 파란색 랜덤. 자, 이거는 뮤탈 저글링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sunken을 갖다가 좀 많이 지어줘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메카닉이다. 바이오네요. 자, 바이오면은 일단 sunken 많이 짓고 저글링 뮤탈리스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면은 뭐 울트라를 가도 됩니다. 하여튼 투테란일 때 하이브 유닛. 어. 하이브 유닛이 좋아요. 하이브, 하이브 유닛이. 자, 어, 자, 토스가 일단은 상대 테란의 입구에다가 포토를 짓는 거 상당히 좋은 플레이. 자, 구로 갈 가능성이 높죠. 저는 이제 sunken이 완성됐기 때문에 이쪽에 쳐다도 안 볼 거예요. 자, 그리고 항상 테크는 십사 드론을 생각하시면 돼요. 십사 드론에 가스를 갖다가 두 개를 올려주시면은 딱 되거든요. 자, 근데 지금 보면은 상대가 조금 방어적으로 하고 있죠. 어, 바보죠, 바보. 자, 왜냐, 우리는 투저그기 때문에. 아, 좋아요. sunken 지어주는 거 좋죠. 자, 오 hatchery tech인데요. 오 해처리에 가스는 일단 두 개. 자, 인구 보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십사 대 있죠. 바로 투가스 바로 올려줍니다. 포토 지키세요. 자, 아마, 아마 안 뚫릴 겁니다. 자, 왜냐, 한 시가 동시에 가줘야 되는데, 한 시가 지금 집구석에서 지금 박혀서 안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완성됐죠. 됐어요. 그냥. 자, 이러면은 이제 울트라를 가도 되고 뭐 뮤타를 가도 되고 뭐 아무거나 다 가도 됩니다. 이거. 자, 가스를 두 개를 가두고요. 자, 그리고 테란 옆자리 있을 땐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 아홉 시 적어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몰래 barracks 일꾼 굽기 플레이를 조심해야 됩니다. 어. 자, 그리고 테란이 요쪽으로 올 수도 있고 요 위로도 올 수 있고 밑으로도 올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sunken을 갖다가 어디로 오든 간에 마린이 공격할 곳이 없, 없을 정도로 sunken을 좀 잘 깔아놔야 되겠죠. 삼 마린 무 주의소. 자, 밑으로 옵니다. 자, hatchery 이거는 안 된다 싶으면 취소하면 됩니다. 이거는. 자, 하지만은 우리 팀 zealot에 의해서 다 마린이 죽을 예정이고요. 어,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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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렇죠, 선생님 고마워요. 자, 감사라고 해야 되겠죠. 감사. 한 마리, 두 마리. 어. 자, 상당히 공격적으로 마린을 좀 활용을 하는 부분이죠. 자, Queen's Nest를 바로 올려줍니다. Overlord 속업은 당연히 안 합니다. 왜냐, 하이브를 빨리 올려야 되니까요. 자, 그리고 구석에다가 이렇게 Overlord를 좀 띄워놓습니다. 자, 이 하이브를 빨리 가줘야 돼요. 자, 자, 그러면서 지금 열한 시 압박하는 판단 상당히 좋네요. 자, 이렇게 계속 이제 자, 그리고 하이브를 바로 올려줘야 돼요. 테크를 일단 빨리 올려놓고 째는 겁니다. 자, 여기도 히드라네요. 자, 근데 zealot이 일단 도착했기 때문에 일단 부족한 sunken 저글링을 한번 돌리든가 해야 되겠죠. Larva. 자, 그리고 저글링의 발업을 찍어줍니다. 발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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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저, 시저, 죽기 시저. 이렇게, 이렇게 애교를 부려줘야 안 죽는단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시저, 시저. 죽기 시저. 이렇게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자, 그리고 여기는 hatchery를 안 지을 겁니다. 왜냐? 울트라가 덩치가 크기 때문에 좀 잘 못 빠져나가거든요. 자, 이렇게 가스는 육 가스까지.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일곱 시가 지금 치고 나왔거든요, 밖으로. 자, sunken을 좀 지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 갔다! 야, sunken을 왜 이렇게 안 지었어? 자, sunken을 지금 너무 아끼거든요, 지금. 자, 그리고 Defiler mound까지 올려줍니다. Defiler mound. 자, 아드레날린 up. 그리고 Overlord 속업 이제 찍어줍니다. 자, 그래서 hatchery를 또 두 개를 더 올려줍니다. 그 일꾼은 미네랄 삼십 드론, 가스 세 마리씩 요거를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자, sunken을 계속 깔아줘야 돼요, sunken을. 밑! 자, 밑에 저글링으로 일단은 최대한 시간을 벌어줍니다. 자, 그리고 그리마 뽑아줍니다. Defiler, 그리마거든요. 돈벌레. 돈벌레 점마가 빵구를 한번 끼면은 기가 막히거든요. 자, 좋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메딕까지 일단은 골로 보내고. 자, 그리고 그리마가 나오는 순간 그냥 빵구 한번 낄 수 있다 그러면 바로 테란 가면 됩니다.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냥 바로 가면 돼요. 어, 무조건 뚫리게 돼 있습니다. 자, 자, 가스는 이제 울트라 리스크로 다 찍어주고요. 업그레이드 당연히 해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 팀이 방금 보니까 요단강 살짝 건널 뻔했거든요. 어, 자, canal을 갖다가 이제 하나 만들어줍니다. 자, 더듬이 업그레이드를 또 해줘야 되겠죠. 자, 울트라 리스크 나오는 순간 돌리죠. 자, 그리고 Overlord를 잘 뚫어줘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울트라가 인구가 사기 때문에 잘 막힙니다. 자, 됐어요. 자, 빵구를 딱 두 방씩 낄 수 있게끔 저글링 먹방을 좀 한번 해주고요. 자, 바로 갑니다. 자, 테란. 자, 깜짝 놀랄 거예요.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순간 버그인가 싶을 생각이 들 거예요. 자, 자, 울트라에 그리고 속업도 완료가 됩니다. 자, 빵꾸 껴주고요. 빵꾸 껴줍니다. 자, 바로 올라갑니다. 자, 바로 끝났죠. 자, 나오자마자 바로 집으로 들어가게 생겼죠. 자, 빵꾸 껴줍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아무리 두드려 패도 안 되죠. 자, 사거리가 있는 유닛은 이 탱크 같은 경우는 이제 스플래시 데미지가 아니라면은 이 울트라를 잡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무식하게 이렇게 업글 신경 좀 써주고요. 자, 그리고 Defiler도 뽑아주면서 Plague 업그레이드도 좀 해줍니다. 달리세요, 그냥. 한시 command 그냥 들 때까지 그냥 계속 밀어붙이는 겁니다. 이렇게요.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밀어주는 겁니다. 잘 돌리네요. 자, 어. 아! 상관없어요. 자, 그냥 갑니다. 자, Lurker help? 정말 웃긴 help네요. 자, lurker로는 help가 안 됩니다, 여러분. 그냥 울트라에 맞아 죽습니다. 자, 나름 심시티를 통해서 지금 한번 막아보고자 하고 있네요. 자, 여기서 이제 울트라로 둘러싸줍니다. 뚝 앤 올이네요. 뚝 앤 올. 형님, 그 울트라가 아무리 잘 안 죽는다 하지만 울트라 위에다가 치시는 건 좀 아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울트라 저글링으로 계속 이제 가주는 거죠. 자, 이게 잘못하면 울트라를 더 비싼 걸 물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저렴한 걸 무셔야 되겠죠. 자, 일단 요것도 테라 들어갑니다. 일곱 시. 자, 우주 방어하고 있길 간절히 바라고요. 어. 들어가세요. 자, 바로 들어갑니다. 업글 됐어요. 자, 업글 됐습니다. 이제 업글도 해주면 됩니다. 이업입니다. 자, 울트라 맞아도 잘 안 죽, 아, 잘 죽네요. 어, 잘, 잘 죽네요. 자, 업그레이드 찍어줍니다. 자, 근데 뚫릴 거예요. 자, 빵구 한번 껴주고요. 빵구 껴줍니다. 빵구 껴주세요. 빵구요. 그렇죠. 됐어요. 끝났어요. 자, 이런 식으로 바로 깔끔하게 그냥 끝나는 거죠. 주의, 주의 나오는 부분이죠. 오케이. 이거는 이제 투 테란 이상일 때 사용하는 게 좋고, 만약에 투 토스일 때 이걸 쓴다? 어, 울트라 하기 전에 그냥 내가 정리당할